오늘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고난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신 그러한 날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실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가지를 흔들고 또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겉옷을 벗어서 길에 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왕으로 오시는 것을 환영하는 그러한 것이 바로 이 종려주일인 것이죠. 우리는 이 매해마다 종려주일을 맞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종려주일을 시작으로 바로 고난주일로 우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고난주일이 끝나면 사월 이십일은 바로 부활주일이 되는 것이죠. 부활주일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활절에는 많은 교회에서 많은 행사들을 또 열기도 하는데요. 우리 교회에도 이 부활절에는 이렇게 달걀을 준비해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나눠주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기독교에서 큰 행사, 어, 기도에, 기독교에서 가장 뜻깊은 날을 어, 두 가지만 꼽으라고 한다면, 첫째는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아기의 모습으로 내려오신, 육신의 사람의 육신의 육신을 입고서 아기의 모습으로 내려오신 크리스마스가 그 첫 번째 날일 것이고요. 두 번째 날은 언제예요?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이 부활절, 이 부활주일이 바로 기독교에서 가장 큰 절기입니다. 이렇게 두, 가, 두 개의 절기를 우리가 손꼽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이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계획, 섭리가 바로 이 절기 가운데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하나님이 행하신 이 위대한 일 중에 한 가지 사건이 부활을 이루시기에 앞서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환영을 받았던 이, 어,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이 종려주일을, 그리고 앞으로 아, 아, 우리가 보내야 될 이 일주일의 고난의 이 고난, 어, 시간들을 우리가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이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예루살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이 사건은요, 여기에 나와 있는 마태복음에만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렇게 사복음서에 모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이 사건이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복음서에 모두 나오는 이 말씀이 요한복음 기록에 의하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한 주 전에, 한 주 전인 금요일에 베다니에 예수님께서 베다니라는 그 마을에 들어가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요. 그리고 이렇게 베다니에 들어가셨던 그 예수님이 금요일에 베다니라는 마을에 들어가셨다가 이틀 후인 다음 이틀 후가 지나서 예수님께서 벳바게라는 그러한 곳으로 가셨는데, 그곳에 가셔서 예수님께서 두 제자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세요? 너희는 저 마을에 들어가서 벳바게에 가서 가면은 어, 나귀 새끼가 매어 있을 것이다. 거기에 가서 그 나귀 새끼를 풀어서 나에게 가져오너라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두 제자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왜, 아, 너희가 왜 이 나귀를 풀어가느냐라고 물어보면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그러면 그들이 즉시 내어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저는 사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좀 이해가 안 됐어요. 무엇이 이해가 안 됐냐? 아, 아니, 이 제자들이 그 나귀의 주인에게 돈을 지불하고 그 나귀를 데려, 데리고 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무조건 풀어서 데리고 오면은 나귀를 내어준다라고 하니까 어, 도대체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어, 이 나귀의 임자가 순진해서 그런 건가? 아니면 무슨 최면에 걸려서 그냥 어, 나귀를 어, 준 건가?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니까 아, 왜 나귀의 주인이 임자가 이 나귀를 순순히 내어주었는지 그것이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들이 나귀 새끼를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순수하게 내어주는 것은 바로 우리 본문 사 절에도 나와 있듯이 선지자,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게끔 만들기 위해서 나귀를 순순히 보내준 것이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면서 열렬히 예수님을 환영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요? 예수님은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이스라엘을 로마의 압제로부터, 로마의 식민지로부터 구원해 줄 수 있는 구원자라는 그러한 인식이 강하게 사람들에게 인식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스가랴의 예언처럼 왕으로 구원자로 오셨기 때문에, 그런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나귀 새끼를 내어달라는 그러한 요청에 나귀의 임자가 나귀 새끼를 순순히 그 어린 나귀를 예수님께 내어드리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이 땅의 왕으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은 어, 정말 백말, 에? 백말이나 다른 어, 멋진 교통수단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황금 마차를 타시지 않고 왜 그 어린, 에? 그 여리디 여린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서 입성하신 걸까요? 바로 그것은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어린 그 나귀를 타심으로 인해서 바로 자신은 겸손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그 어린 나귀를 타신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의 일은 겸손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한 그러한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떠나서 예수님이 베들레헴의 그 마구간에서 어린 아기의 모습으로 태어나신 것도 바로 겸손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고요. 또 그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가신 것도 바로 겸손의 왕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겸손의 모습을 가지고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겸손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고, 겸손한 모습이 있을 때 우리가 그 겸손한 모습을 가지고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그 겸손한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셔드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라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는 것이죠. 물론 예수님의 겸손은 하나님과 우리를 화해시키기 위해서, 화해시키기 시키기 위한 그 목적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한 그러한 겸손의 모습이었고요. 우리의 겸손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다다를 수 없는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을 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러한 그 믿음을 가진 그러한 겸손이 바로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겸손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을 때 하나님은 그 겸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아름답게 확장시켜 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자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맞아들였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셔드릴 때 맨 처음에 한 행동이 뭐였을까요? 여러분들, 맨 처음에 한 행동은 자기의 이 겉옷을 벗어서 길에 펴서 예수님이 오시는 그 길에 깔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 왜 다른 행동도 아닌 자신의 겉옷을 펴서 음? 길에 까는 그런 행동을 했을까요? 여러분, 오늘날 현대에 대통령들이 다른 나라를 방문할 때 비행기를 타고 가잖아요. 그래서 그 나라에 딱 내리게 되면 그 비행기 입구부터 무엇을 깔아요? 예, 붉은 레드 카펫을 쫙 깔아서 어, 그 대통령이 또 귀빈이 오는 것을 환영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당시에 이스라엘 그 사람들도 예수님께서 왕으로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서 바로 붉은 레드 카펫처럼 그렇게 예수님의 발 앞에 그렇게 깔아드렸다는 것이죠. 그들은 이렇게 옷을 길에 펴는 것뿐만 아니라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이 오심을 환영했습니다. 이 종려나무 가지는 당시 이스라엘에서 가장 흔한 그런 나무였지만 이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초막절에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집을 짓는 그러한 일도 했고요. 또 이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여러 가지 일을 했는데 이 종려나무 가지가 의미하는 그 뜻은 무엇이냐면 바로 승리 그리고 영광을 이 종려나무 가지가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실 때 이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든 이유가 무엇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로마의 압제로부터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라는 그러한 뜻으로 이들이 종려나무가지를 흔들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들이 그렇게 열심과 성의를 다해서 예수님을 환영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향해서 그러므로 이렇게 외쳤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우리 구 절 말씀, 성경 말씀 이십일 장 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호산나라고 외친 것은 무슨 뜻입니까? 이 호산나라는 뜻이 뭐예요? 주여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외친 것이 바로 이 호산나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이 사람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친 것은, 다윗이 누구예요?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다윗은 최고의 왕이었습니다. 가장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 즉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의 후손으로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위대한 왕이시여 우리를 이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그들은 예수님께 그렇게 간절하게 외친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 민족은 로마의 식민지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이끌어줄 진정한 왕이 없었습니다. 세리들은요, 로마에서 거두는 그 세금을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인 세리들이 세금을 걷고 있었는데요. 로마에서 거두고자 하는 것보다 더 배로 세금을 매겨서 사람들에게 세금을 걷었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은 그 세금 때문에 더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비참함에 빠져 있었습니다. 또 당시에, 당시에 지배 계층이었던 종교 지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가지고 그 백성들을 억압하고 다스렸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도 비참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로마의 지배하에서 비참하게 살고 세리들의 높은 세금에 의해서 비참하게 살 수밖에 없었고, 또 지도층들이 자신들을 업신 여기는 율법을 통해서 억누르는 그러한 삶 때문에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언제 우리를 구원해줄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올까라고 그렇게 날마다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살아, 살았던 그러한 삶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의 삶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처럼 그 모든 혼란 속에서 자신들을 구원시켜줄 그러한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 대한민국도 어, 어, 대통령이 지금은 어, 없는 부재한 그러한 상태죠. 이러한 대통령 없는 상태에서 정치와 경제가 너무나도 지금 힘든 상태 가운데 있습니다. 모든 것을, 이 모든 것을 지혜롭게 이끌어줄 지도자가 우리도 너무나도 필요하죠. 우리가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위대한 지도자를 다시금 보내주실 줄 믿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정치적인 메시아로 온 것은 아닙니다. 이 땅에서 먹고 사는 문제의 해결이 아니라 영원한 삶 속에서 우리가 누려야 할 영원한 행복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이죠.
잠깐의 갈증을 해소시켜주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삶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셨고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채찍에 맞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핍박을 당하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관심은 영원한 것이 아닌 잠깐의 삶의 관심에 그 사람들은 더 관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먹고 사는 문제도 중요하죠. 그렇지만 오늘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내일을 포기하게 된다면 얼마나 어리석은 삶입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 길에 옷가지를 펴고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면서 열렬히 환영했던 그 사람들이요, 예수님께서 로마 군병들에 의해서 붙잡혀 가시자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을 버리고 모두 다 도망갔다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도망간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외쳤던 그 사람들이 예수님이 붙잡히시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라고 그렇게 다시 한번 그들의 목소리를 냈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당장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정치적인 예수를 원한 것이었지만 인생의 예수를 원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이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모습을 보면서 승리의 상징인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를 외쳐댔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외쳐댔습니다. 그런데 저들의 외침은 어떤 외침이었다고요? 이 땅에서의 먹고 사는 것에 중점을 둔 그러한 외침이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현 시대를 물질 만능주의 시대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돈이면 행복도 사랑도 살 수 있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재물의 신이라고 불리는 맘몬 신에게 오늘도 사람들은 호산나 호산나 그렇게 외치고 있다는 것이죠. 돈을 위해서 호산나를 외치고요, 자신들의 권력을 위해서 호산나를 외치고 있습니다. 돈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권력을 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오늘도 세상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호산나를 외치고 있다는 것이죠.
교회는 다를까요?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신 예수님을 향해서 호산나라고 외쳤던 당시의 그 사람들과 이 시대의 교회는 다릅니까? 호산나라는 외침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듣고 싶어하는 그러한 외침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 절에서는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우리에게 외칠 것이다라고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는 호산나를 외쳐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 의미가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 것만을 바라는 그러한 외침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외침은 죄악을 멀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호산나를 외쳐야 할 줄 믿습니다. 헛된 우상을 섬기지 않기 위해서, 세상에 썩어질 것들을 의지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호산나를 외쳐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호산나를 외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외침을 들으시고 이 대한민국의 어려운 경제적인 상황을 해결해 주시고 이 혼란한 정치적인 상황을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직장에 우리의 사업장에 이 어려운 문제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호산나 하고 외칠 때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실 어떤 모양으로 보면 승리의 상징인 종려나무가지와 겸손의 상징인 이 나귀가 언밸런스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승리와 겸손이 맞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게 맞을 수 있는 것은, 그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보일 수 있는 것은 바로 그 중간에 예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승리하길 원하십니까? 그러나 겸손하시기를 바라기, 바랍니다. 어떻게 우리가 승리하며 겸손한 모습을 가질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우리가 그 중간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모셔드리고 우리가 삶 가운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승리로 이끌어 주시고 그리고 겸손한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종려주일을 시작으로 이제 고난주간이 시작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무엇에서의 구원을 바라며 승리의 종려나무가지를 흔들길 원하십니까? 우리가 외치는 호산나의 의미에 따라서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의 부활이 각자 다르게 다가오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고난주간 하나님 앞에 호산나라고 외칠 때 세상 것을 구하는 호산나가 아닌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할 수 있는 호산나를 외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호산나로 오신 그 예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자기들의 겉옷을 펴서 길에 깔며 열렬히 주님을 환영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 이 종려 주일 가운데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호산나라 외치며 열렬히 모셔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의 호산나의 이 외침은 저 사람들의 저 세상을, 세상 것을 구하는 호산나의 외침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호산나의 외침이 되어질 수 있도록 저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 하나님이 원하시고 뜻하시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이 고난주간 한 주간을 저희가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이 삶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줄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